첫 번째는 격일 단식의 순응도가 높다는 겁니다. 순응도란 한마디로 하기가 더 쉬워서 쉽게 따라할 수 있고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다는 거죠. 매일매일 해야 되면 스트레스가 더 크기도 하고 관두기도 더 쉬운데 이걸 하루씩 번갈아 가면서 하니까 더 유지하기가 쉽다는 거죠. 두 번째 원인은 격일 단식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공복 시간이 최소 24시간 확보되다 보니까 장기 공복으로 인한 대사 전환이 가능해진다는 거예요. 이게 뭐냐면 여기 표를 보시죠. 이 표에 나와 있는 내용들은 내가 몇 시간 공복을 유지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몸에 일어나는 변화들입니다. 그런데 지금 우리들 다이어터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반응은 이 세 번째에 있는 대사전환 반응이에요. 이 시간대에는 간의 글리코겐이 고갈이 되고 지방분해가 최대로 활성화되는데 이게 12시간에서 24시간 사이에 일어납니다. 그런데 격일 단식은 항상 24시간을 확보해 주다 보니까 이 세 번째 반응인 대사전환이 계속 꾸준히 확보가 된다는 거죠. 그러면 종일 단식은 왜 격일 단식에 비해서 결과가